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 큐랑님. 랭가드 넥스 나이스! 자, 삼십만 스포 구판 오 선으로 상대팀 이재명팀, 열레인저 이재명팀, 상대팀장 이재명팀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번 다, 사다리 타고 드래프트 가볼게요. 뿅뿅 김현도 일 큐랑님으로 갈게요. 내가 연예인을 잘 못 잡아서 당나 일, 이와 레베카 이 단을 뽑지 말까? 아, 이 단을 뽑아야 되나? 일단은 렌카팡을 뽑고, 렌카팡은 무조건 뽑고 펀치형으로 갈게요. 유튜브 끊기시면 아프리카 트위치에서 보시면 돼요. 자, 인파이터가 뒤에 남고 큐랑님이 나왔습니다. 제이플라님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솔직히 휴가 나올 때마다 좀 자주 안 하셨어. 근데 큐랑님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좀 제 생각에 좀 많이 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실력이 아, 여, 여, 큐랑님은 어, 괜찮아 진짜. 자, 원거리 견제. 이러면은 용가리가 왔을 때 한번 들어가나요? 자, 불구력을 지키고 가운데에서 용가리 점프하고 내려올 때 한번 어, 작파 조심해야죠. 오, 잘 피했어. 오, 당나. 어? 다시 랭가드. 어? 이거 빼, 다 랭가드다 이거. 지금 뺐기 때문에 생 질풍각 갈 수도 있고. 어? 방금 스킬 시전했는데 불굴이 깨졌어요. 불굴이 랭가드였던 것 같은데 깨졌어. 이런. 아, 방금은 조금 오, 아, 방금은 조금 오버했죠. 큐랑. 좀 아쉽습니다. 자, 불안하긴 해요. 근데 솔직히 이게, 이, 이게 지면은 조금 정말. 어, 뺐어. 나이스. 역시 핵반치. 깔끔 마무리 좋습니다. 일 세트 일, 승리 시 일만 원 미션 성공했고요. 일 바가 이겨주는 게 진짜 중요하긴 한데, 아. 일 바 이기면 그래도 계속 일 바 이야기하는데 일 바 이기면 여러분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일 바 이기면. 이 단이 중갑 캐릭치고는 방어력이, 어? 보정. 아, 보정. 아, 보정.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끌잡 타이밍이긴 한데 왠지? 왠지 끌잡인데 느낌이? 어, 펀치형! 펀치형! 그렇지! 우리의 펀치형! 좋아. 자, 연앤마스터입니다.
오케이. 아, 근데 공콤이 안 돼서 안전하게 빠지자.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이렇게 견제 맞추면, 어? 바닥. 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어, 다행이다. 큰일 날 뻔. 어, 잘 피하고 있어. 큐랑 무빙, 무빙 좋아요? 지금 좋은데? 지풍각 각인데? 용가리, 그냥 용가리, 그냥 참고 용가리, 오케이. 오, 좋아, 큐랑! 이거 다음 콤보에 끝낼 수 있거든요? 안전하게만 빠지면, 안전하게만 빠지고 haste 먹고 운영하면 베스트. 무리할 필요 없어요, 이거. 오케이. 무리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큐랑 좋아. 냉가드 한 번. 냉가드 스냅. 냉가드 한 번인데요, 이거. 냉가드 한 번. 냉가드, 오, 큐랑 이거 이 판 완벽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짧았어, 금강새가, 까비. 바닥, 타자고? 아, 스턴 걸렸는데, 아. 이거 너무 아픈데요, 당나 콤보 근데, 여러분들. 어, 킥스 안 쓴 게 다행이었다. 용가리 쿨 타임 다시 한번, 어, 왔네. 따라가서, 이거 따라가나? 깔고, 렌탄 견제. 어, 여기 렌탄 쓰기 위치 좋은데? 한 대만 맞아라, 렌탄. 아, 까비. 아, 졌다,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이 폼에. 아닌가? 어, 콤보 실수 했는, 넥스? 어? 제발. 냉가드. 아, 네! 제발, 제발! 용가리! 제발! 자, 자! 아! 심장 졸여져! 파이팅! 이 단 심판관. 큐랑님 왠지 여기서 뭔가 보여주실 것 같긴 한데, 어? 금강새 좋아요. 활성화 숨결이 걸려있기 때문에 넨마 금강새는 조금 다른 금강새보다 반응하기 빡세요. 좀 빠르거든요. 좋아. 뭔가 보여줄 것 같은데 큐랑님. 냉가드? 넥스! 나이스! 그리고 이거 이후에 여러분들 용가리 오거든요? 콤보주님 캐스팅 너무 좋고 안전하게 빠지고 haste 먹고 용, 용가리 타이밍 보자. 그만 그만 용가리.
봐야 돼요. 아, 괜찮아. 이거 이후에 냉가드 있어. 냉가드 한번. 큐랑. 냉가드. 야, 냉가드 타이밍 지렸다! 오, 성물세례 때 정확하게. 어, 두 번의 냉가드가 여기서 추경포, 추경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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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죽이나? 아, 이거 못 죽였어. 좆됐다. 죽었다, 이거. 아, 안 죽었나? 제발. 빠졌어! 빠져나왔어! 제발! 제발! 와, 내가 빠져. 아! 어! 어! 와, 이거 진짜 씨발 큐랑! 역시 엘피, 엘픽의 믿음. 스릴러 에이치피 계속 채우는 게 좋아. 나이스! 오! 감사합니다. 캐리 받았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삼 대 삼. 아, 따뜻한 물에 손 좀 씻고 왔는데, 어? 봐야 된다. 근데 이거 근데 아직 방심하면 안 되는 게 당나일리님 진짜 오늘 에이스거든요. 상대팀에. 어, 이제 되는, 되는 판이다. 아, 이건 이기는 판이야, 여러분들. 당나분 본인도 알 거야. 아, 씨발, 이건 이긴 판이겠구나. 본인도 아실 거야. 와, 여기서 용가리 판단 너무 좋은데? 넥스 안 쓰고? 아, 근데 용, 용가리를 잘못 날렸다. 어, 근데 견제로 딜을 많이 넣어서 한 콤만 더 하면 될 거, 될 거 같은데, 이제. 큐랑님이 미세먼지 존나 뿌린다고? <laughs> 나이스. 와, 우리 팀 너무 좋아, 진짜. 아, 좋아요. 다음 판 지금, 아니, 다음 판 무조건 이겨야 돼. 끝내자. 다음 판에서 끝내자, 진짜. 아, 이 판 너무 아깝다. 아, 아, 엘분 나온 게 약간 기회가 될 수가 있었는데. 아, 씨. 자. 와! 여기서 냉가, 여기서 금강쇄를? 좀, 방금 좀 뻔한 타이밍이었는데, 너무 뻔하다 보니까 반대로 예상 못한 것 같아. 이거, 어. 금강쇄 적중률 너무 좋은데, 큐랑님? 저처럼만 금강쇄 안 쓰시면 돼요. 격투가분들은 아시죠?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니까 냉가드 쓰고 버티자 이거. 안전빵으로. 어, 아, 아끼시는 냉가드 그냥. 용가리? 로롤로로여서. 어? 이거 득각 나왔는데? 와, 뒤로 금강새. 와, 씨발! 와, 방금은 십삼 터치다. 와! 와, 바로 뒤로 금강새. 와, 뒤금강새. 저기서, 와, 이거 뭐야? 어? 이걸? 아, 진짜 어떻게든 한콤이 안 되네. 아, 뭔가 방금 한콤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쵸, 여러분들? 이거 그냥 금강새다, 이거. 까비. 개명이 형 캐리각이 날카롭게 섰다고. 아, 쓰긴 섰어, 이거 진짜 여러분들. 섰는데 오늘 담당 일찍 나왔거든요. 남메카닉 비리치 보여주십시다. 여기서 한번 도망갈 수 있나? 아! 출혈딜, 아! 윈드메마킥 출혈딜에, 아. 그냥 가서 건, 박나? 혹시 모르니까 이거 끄잡 한번 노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사까지 빼가지고 이거. 아이고. 개명이 형 캐리각이 날카롭게 섰다고. 아, 쓰긴 섰어 이거. 사 대 사. 아, 마지막 세트다. 이거 어떡하지? 엔트리는 나쁘지 않은데? 어, 좋아. 아까 뭐 넷마가 장난 잘, 잡, 잘 잡으셔가지고. 제발. 오케이. 일단 이번 세트는 시작 좋아요. 뒤로 빠지면서 용가리까지만 잘. 오케이. 와, 너무 좋아. 개 좋아. 제발. 아, 이거 분신 분신. 아, 강제기상이야. 괜찮아. 침착하게. 아, 존나 안 아팠어 방금 콤보. 넥스. 아, 하면 망했지. 나이스. 와, 됐다. 실수 없이 제발. 와, 됐다. 잡아볼게요. 와, 아, 저거 초반 초반 개 아깝다. 아, 바로 분신. 초반 너무 아깝다. 금강새 왠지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아, 운이 안 좋아. 씨발. 사자우스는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 넥스? 어, 빠져나왔어. 아, 사자우스턴이 안 걸렸어요, 여러분들. 저거 걸렸으면 지금 완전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와! 어? 공콤 안 되는데? 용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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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이거 위치 좋은데? 어어어. 내가, 와! 방금 냉가드 타이밍 지렸어. 다음 콤보면은, 다음 콤보에 용가리 하면은 한 번, 한 번, 한 콤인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분신. 와, 이거 뛰었어! 와, 이거 뛰어! 여기서 빡대 박아야 돼. 그러면은 좀만 더 용가리. 사자후 미쳤어! 스프렉스쿨! 와! 찌러, 찌러, 찌렀다! 이재명을 개패어! 이재명을 개패어! 이겼다. 어? 나이스. 내가!
수고했다.
아, 만원 후원 너무 감사 드릴게요. 아, 근데 재명이 형 오늘 빡 안 쳤어.